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앞으로 세종시 아파트 분양에 외지인 당첨이 축소되거나 폐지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세종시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세종시 아파트 분양에서 당첨자를 선정하는 비율을 당해 지역 세종시 공급 물량을 더욱 확대하고 기타 전국 지역 배정 물량을 축소하거나 폐지하는 방안을 국토교통부와 행복청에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는 현재 새 아파트를 분양할 때 이전기간 종사자 사십 퍼센트, 기간 추천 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생애최초 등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청약하고 당첨자 선정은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오십 퍼센트, 나머지는 전국에 배정합니다. 이번에 세종시에서 축소하거나 폐지를 추진하는 내용은 전국 오십 퍼센트 배정 물량에 해당합니다. 세종시는 보도자료에서 전국 거주자 배정 물량을 축소하거나 폐지를 추진하는 이유로 해당 규정은 수도권 과밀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시행이 됐지만 당초 취지와 달리 인근 지역으로부터 인구 유입을 자극하고 세종시 지역 내 무주택 서민의 내 집 마련 기회를 제한하는 부작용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번 세종시의 지역우선 공급 비율 축소 또는 폐지 추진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현재 전국 거주자에도 세종시 아파트 당첨 기회를 주는 것은 세종시로의 인구 유입을 자극하는 게 아니라 수도권 과밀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법 취지에 맞는 바람직한 현상입니다. 이번에 세종시가 발표한 보도자료에서도 앞뒤 내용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외지인의 당첨 비율을 축소하거나 폐지하면 지역 내 서민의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세종시로 전입하는 인구도 상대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외지인 당첨 비율 축소 또는 폐지 이슈는 당첨 금지보다는 실거주 의무 등을 더욱 강화해서 투자 수요가 아닌 세종시에 거주하려는 실수요가 많아지도록 관리하는 방향이 더 좋을 듯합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지역우선 공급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